세상 밝은 사람이었던 제가 이제는 사랑하는 딸을 보며 밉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도 사랑하는 딸이고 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지만 이제 4살 남짓 된 아이를 보면 어느샌가 제 인생이 홀연히 사라져 버린 것만 같아 우울한 마음이 가슴 깊이 올라오네요. 이렇게 우울하고 속상한 마음이 들 땐 어떻게 마음을 추스르면 좋을까요? 저에게 이런 감정이 찾아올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너무 힘들어서 버틸 힘도 없네요. 도와주세요, 비밀 신부님. 네, 비밀 사연 잘 들었습니다. 먼저 비밀 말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나도 사랑하는 딸이지만 딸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사라져 버린 것 같다는 어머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육아를 흔히 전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전쟁을 직접 겪어보지도 않았는데 얼마나 몸과 마음이 힘들고 어려우면 그렇게 표현을 하게 될까요? 그런데 실제로 육아를 하는 가운데 우울감을 크게 느끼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당신처럼 나의 존재와 삶은 사라지고 모든 것이 자녀를 중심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소위 자존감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부모가 된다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런데 내리사랑이라는 말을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같은 상황과 마음은 아니겠지만 당신의 어린 시절 그렇게 돌보아준 부모님의 시간이 당신을 키워냈다는 걸요. 당신의 삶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딸을 통해 열매를 맺고 있는 것이니 마음을 충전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잘 찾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미션 드립니다. 미션은 부캐 만들기입니다. 자신과 다른 또 하나의 캐릭터를 부캐라고 흔히 말하잖아요. 그런 부캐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엄마로서의 당신이 아니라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부캐를 만들어서 부캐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정해보세요. 어려운 것이지 아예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겁니다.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도 보내고 하고 싶은 일도 하나 둘 이뤄 나가보다 보면 본래의 당신 모습을 유지하는 데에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당신의 몸과 마음이 우울하고 무너지게 되면 아이도 마찬가지일 테니까 주변의 도움을 청해서 꼭 부캐로서의 시간 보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아이에게도 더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사랑하는 딸이지만 딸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사라져버린 것 같다는 어머님의 사연이었습니다.